예, 안녕하세요. Gonzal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얼마 전에 사진을 보여드렸던 태종대 일몰 사진 편집했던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방법은 저도 뭐 photoshop을 잘 하는 건 아니라서 야매 수준으로 하는 부분이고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라데이션 효과를 통해서 색깔을 오버레이 시키는 방법을 통해서 약간의 색감을 변경시켰던 방법입니다. 일단은 파일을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사용했던 원본이지요. 일단은 처음에 이렇게 보시면 레이어 창이 있습니다. 이 레이어 창이 혹시 안 보이시는 분들은 창에서 이렇게 레이어 이걸 보시면 되고요. 여기 레이어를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새 레이어가 뜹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잠금으로 되어 있는 열쇠 표시가 있는데요. 자물쇠 표시가 있는데요. 이걸 하면 이렇게 잠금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아, Alt 키를 누르고 얘를 당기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제가 이 복사를 한 이유는 원본과 변화를 체크를 하면서 편집을 하기 위한 거고요. 일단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새 레이어를 하나를 만듭니다. 이 레이어에는 저희가 오버랩을 시킬, 이제 작업할 레이어고요. 기본적으로 이건 아까 오버레이 방법이라고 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레이어의 속성을 오버레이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기-, 보통 처음에는 세팅이 아마 페인트 톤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을, 이 부분을 꾹 누르시고 계시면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누르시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그라데이션 도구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라데이션 도구에서 위에 그라데이션 샘플이, 샘플이 있는데요. 여기서 투명도와 같이 있는 이 중간 농도를 하시고 여기서 색상을 하늘색으로 일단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색깔을 원하시는 걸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이 여기 첫 번째 있는 왼쪽에 있는 방법을 패턴 모양을 가지고 그라데이션 모양을 했고요. 일단은 불투명도는 일단은 최대로 하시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스크린 이걸 꼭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반전은 그라데이션 진행 방향인데요. 이거는 마우스를 드래그를 어떻게 하느냐 따라서 반전이 됩니다. 일단은 저는 제 세팅으로 했을 때 기준으로 이렇게 하늘 부분까지만 제가 이렇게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파란색 톤으로 변하신 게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체크를 확인을 보여드릴게요. 자, 레이어 영 번 이름을 변경해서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끄다 켰다 해보겠습니다. photoshop을 사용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 눈 모양을 클릭을 하면 끄다가 켰다가 되죠. 이렇게 하늘이 주황톤에서 파란색 톤이 바뀝니다. 지금은 일몰이라서 하늘색 톤이 안 좋을 수도 있는데요. 평소에 낮에 찍은 하늘이라면 푸른색이 첨가가 되면 좀 더 하늘이 진한 모습을 보여주겠죠. 그리고 여기 이제 바닥 부분을요, 저는 일부러 이게 해 부분을 좀 어두운 톤을 줄 건데요. 이 색상을 레이어를 새로 하나 만들어서요. 이번에는 색상을 저는 검은 톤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바다 부분을 저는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하면 어두운 부분이 보이시죠? 지금 여기도 레이어가 표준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버레이를 하면 이렇게 색상이 바뀝니다. 이 부분은 솔직히 색상은 저도 뭐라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원하시는 색깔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여기서 레이어를 추가를 하나 더 해가지고 다시 한번 오버레이를 더 시켜볼게요. 그러면 더 이렇게 가막 검정색을, 왜냐면 검정색 검정색을 덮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또 여기서 제가 투명도를 줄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두 개의 차이가. 이렇게 해서 완-, 완성됐던 작품입니다. 상당히 저도 이걸 처음 써봤는데요. 이 방법을 상당히 편한 방법이고요. 이걸 조금 이제 응용하는 방법이 마스킹인데요. 마스킹은 조금 저도 가르쳐 드리기 실력이 안 돼서 설명하기가 힘들고요. 다른 방법은 하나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마스킹 원리와 비슷한 원리인데요. 이 선택 도구가 있습니다. 네모란 게 있고, 그리고 자유 올가미형이 있습니다. 일단은 올가미를 제가 선택을 하나 할 거고요. 예, 올가미는 특정 부위, 자기가 원하는 부위를 이렇게 선택을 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이 부분을 태양 모양을 이렇게 콕콕콕콕콕콕 찍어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태양이 붉다 이런 편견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레이어는 오버레이고요.
그라데이션 선택을 했고요. 그라데이션의 색상을 색다롭게 초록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버레이를 한번 시켜볼게요. 색상이 지금 선택이 안 된 것 같은데요. 다시 하면 투명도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투명도가 지금 영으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노란색과 색깔이 섞여서 다른 색으로 바뀌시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스크린을 표준으로 해버리면, 자, 원래 색깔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스크린, 그리고 여기서 오버레이를 하면 이렇게 색깔이 바뀝니다. 이거는 계속 편집을 하다 보시면 자신만의 이렇게 방법이 생깁니다. 지금 바뀌신 부분이 보이시죠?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응용하기 나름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저희가 셀로판 색상을 눈으로 가리고 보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저의 작품은 이렇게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나왔던 겁니다. 이걸 보시고 응용해 보실 분들은 많이 응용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방법이 많아요. 자, 하늘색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버레이 방법도 있고요. 블렌딩 종류가 이렇게 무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보이시나요? 이것저것 클릭해 보시면 photoshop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저도 지금 제가 항상 야매로 했기 때문에 정확한 설명은 힘들고요. 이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실력이지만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